아쿠아리스트 되는 법 한번 알아볼게요. 응시 자격은 사 년제 대졸자 또는 양식 관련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어야 되세요. 양식 관련 자격증은 수산양식기사가 대표적인 자격증인데요. 관련 전공으로 학사학위자라면 응시 자격이 가능해요. 취득하는데 소요기간 알아볼게요. 최종 학력이 고졸이라면 한두 학기 소요되고 사 년제 대졸 비전공자라면 두 학기 정도 소요되실 거예요. 학점은행제는 온라인 대학 과정이라서 전 과목이 녹화 방송이에요. 쉬운 수업이 난이도와 등록금이 저렴해요. 그래서 남녀노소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쿠아쌤과 함께 한다면 학생 상황별 학습 플랜을 무료 제공해드리고 과제와 시험 기간에 성적 도움드리고 있어요. 해당 기간에 맞는 행정 절차 안내와 각종 기사 자격증 기출문제 제공해드려요. 마지막으로 수강 신청 시 장학 혜택 적용해드려서 저렴하게 시작 가능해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눌러주시면 실시간 소통 가능합니다.